그게 끝이야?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나만 믿고 따라와. 그게 끝이야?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블랙티브! 전방 사격 개시!
뚫어라!
금방 끝내겠습니다.
그게 끝이야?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사격 개시!
정비한다. 전탄 확인. 문제없다.
그게 끝이야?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블랙티브! 좋습니다. 뚫어라! 이렇게 계속 공갈하는 겁니다.
정비한다.
그게 끝이야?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전투모 개방 일제 사격!
아직 멀었다. 계속 간다.
그게 끝이야? 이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블랙티브! 나만 믿고 따라와!
아직 멀었다. 계속 간다.
그게 끝이야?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전속 전진 이지 발사격 개시!
재장전하겠습니다.
그게 끝이야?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남김없이. 그게 끝이야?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블랙티브! 나만 믿고 따라와! 그게 끝이야? 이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전투모 개방 일제 사격!
다들 무너지지 마. 그게 끝이야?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전속 전진. 이지스 발사.
그렇게 계속 공갈하는 겁니다. 그게 끝이야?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나만 믿고 따라와.
전탄 확인. 문제없다.
그게 끝이야? 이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블랙티브!
모두 죽인다. 남김없이.
상황 종료. 아직 멀었다.